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곱셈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의 곱셈. 자, 먼저 여러분 이 단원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학 개념이 있죠. 여기 다항식에서 먼저 항을 볼까요? 항. 항이라는 말 기억나나요? 항. 자, 누가 혹시 기억나는 친구 얘기해 볼까요? 항이란 무엇입니까? 항. 음. 자, 저거 꼭, 꼭 암기해 주세요. 항, 항이라는 것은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입니다. 이걸 항이라 불러요. 나눗셈 안 돼요. 분모에 문자 있는 거 항 아닙니다. 어, 항이라는 것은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또는이기 때문에 이게 수만 있어도 항이에요. 수만 있는 항을 우리는 상수항이라 부를 거예요. 음, 그리고 숫자와 문자의 곱도 항이고요. 문자끼리의 곱 엑스와이도 항입니다. 자, 이 하나하나를 전부 다 항이라 하고요. 어, 오늘 배울 다항식은 많을 다, 항이 여러 개인 식이죠. 그런데 이 항, 다항식의 정의가 좀 독특하다고 했어요. 다, 항, 식. 이름만 봐서는 항이 여러 개인 식처럼 보이지만 이 정의에는 하나 이상의 항이에요. 한 개 이상의 항. 한 개 이상의 항으로, 항의 정확하게는 덧셈과 뺄셈, 뺄셈으로 이루어진 식입니다. 음, 이거를 다항식이라 불러요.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한 개 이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도 다 항이에요. 그러니까 항이 하나인 걸 단항식이라 하거든. 그러니까 단항식도 다항식이에요. 이런 항들이 덧셈 또는 뺄셈으로 이루어진 식을 우리는 다항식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볼까요? 첫 번째, 두 다항식의 곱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두 다항식의 곱셈에서 주로 사용하는 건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
이 분배라는 말은 나누어 준다라는 뜻이죠. 분배. 그래서 이 분배 법칙은 괄호 앞에 곱해진 수 또는 식을, 문자를 괄호 안에 수 또는 문자에 곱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괄호 앞에 A가 곱해져 있을 때 괄호 안에 있는 A, 앞에 있는 A를 B에 한번 곱하고 더하기 C에 한번 곱하고 꼭 A를 나누어 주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분배 법칙이에요. 나누어 주는 것처럼 보여서. 괄호 뒤에서 자, A 더하기 B이고 괄호 뒤에서 C를 곱해도 마찬가지예요. 괄호 뒤에 있는 C를 괄호 안에 있는 A에 한번 곱하고 and B에 곱하고 이렇게. 자, 그러면 에이씨 더하기 비씨가 됩니다. 에이씨 더하기 비씨가 돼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분배 법칙. 다항식의 곱셈은 이 분배 법칙을 이용해요. 분배 법칙. 자, 거꾸로 공통인 문자로 묶는 것도 분배 법칙이에요. 자, 공통인 문자로 묶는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곱셈 공식 일 번. 자, 방금 전에 설명한 분배 법칙, 그죠? 제가 분배 법칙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은 노트에다가 공, 곱셈 공식 일 번 하고 나서 분배 법칙이라고 적으면 돼요. 음. 괄호 앞에 있는 M을 괄호에 있는 A와 B에 차례대로 곱해서 더하는 겁니다. 자, 이거를 분배 법칙이라 하고요. 곱셈 공식 일 번입니다. 음. 자, 이걸 이용하면 어, 지금 앞에 거 M은 단항식이잖아요. 그죠? 얘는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인데 이것뿐만 아니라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도 가능해요. 자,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에이비 곱하기 씨디인데 얘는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이죠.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 그죠? 자, 그런데 음, 둘 중에 하나를 하나의 문자로 치환하는 거예요. 씨디를 M으로 치환합니다. 자, 씨디를 M으로 치환해요.
자, 그런 다음에 분배 법칙을 씁니다. 그러면 M을 A에 곱하고 and 더하기 B에 곱하고, 그러면 에이엠, 비엠이 되는데, 다시 M은 원래 C 플러스 D니까 M, M 대신에 C 플러스 D를 쓰고요. 괄호 앞에 있는 A를 C에 한번 곱해주고 D에 한번 곱해주고 B를 C에 곱해주고 D에 곱해주고 두 번의 분배 법칙을 쓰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모두 전개하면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 엄청 이용해요. 중요합니다. 자, 이것을 분배 법칙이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음, 그런데 이 분배 법칙을 어, 뭐 이렇게 치환하고 하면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을 할 때 이와 같은 방법으로 분배 법칙을 합니다. 자, 맨 앞에 있는 A부터 차례대로 A부터 뒤에 괄호 안에 있는 C 한번 곱해주고 일 번, 일 번, 그 다음에 D 한번 곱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B를 C 한번 곱해주고 D 한번 곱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짐없이 곱한 다음에 차례대로 나열하면 얘가 바로 전개, 분배 법칙을 쓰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 방법을 주로 많이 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서 A 마이너스 C 곱하기 C 플러스 D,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이죠. 자, 그런데 먼저 차례대로 한번 해볼게요. A를 먼저, 자, A를 가지고 곱해줍니다. A를 C에 한번 곱해주고 일 번, 그 다음에 삼 디에 곱해주고 이 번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비, 부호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비를 가지고 C에 한번 곱해주고 삼 번, 그 다음에 이비를 삼 디에 곱해주고 사 번 이렇게 차례대로. 이때 부호만 조심하면 돼요. 부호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비를 곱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하면은 일 번 하면 A 곱하기 C, 이 번은 A 곱하기 삼 디, 삼 번은 마이너스 이비 곱하기 C, 사 번은 마이너스 이비 곱하기 삼 디가 되는데, 이때 여러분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수를 쓸 때는 항상 음수를 쓸 때는 소괄호를 해줘야 돼요.
음. 풀이 과정에서 음수를 어떤 수와 곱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는 항상 소괄호로 해줘야 됩니다. 소괄호. 자, 그런 다음에 각각을 전개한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동류항이 없죠? 그럼 멈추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동류항이 있어. 동류항. 그러면 동류항끼리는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자, 동류항도 한번 적어볼까요? 동류항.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 이 동류항은 반드시 계산을 해줘야 돼요. 동류항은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계산하는 거를 전개하시오라고 할 거예요. 전개하시오라는 뜻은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전개하시오란 말은 동류항이 없을 때까지 음, 계산하세요 라는 뜻을 우리는 전개하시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부르는 거예요. 자, 우리 연습 삼아서 어, 노트에다가 어, 삼 번과 사 번을 한번 전개를 해보자. 자, 귀찮더라도 한 땀 한 땀 다 써보세요. 소괄호 해가면서 먼저 자, 차례대로 마이너스 삼 에이를 뒤에 있는 가로에다 모두 곱해요. 자, 이렇게 음수일 때는 소괄호를 꼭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쭉 계산해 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에이씨 플러스 구 에이디 비씨 마이너스 삼 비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전개했죠. 그 다음에 동류항이 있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없죠? 그럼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의 경우 알파벳 순으로 써요. 자, A가 먼저 나오니까 알파벳을 A를, A가 있는 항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B가 있는 항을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전개를 한 거예요. 자, 다 맞았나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보자. 사 번도 한번 연습해 보자. 사 번도 여러분 그 풀이 과정을 건너뛰지 말고요. 풀이 과정은 한 땀 한 땀 정확하게 적는 공부 습관이 필요합니다. 음, 일단 식을 잘 전개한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이렇게. 그런 다음에 동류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요거 이제 곱셈 공식은 전개하는 거고요. 요 곱셈 공식을 배운 다음 단원이 바로 인수분해거든요. 이거 거꾸로 연습해야 됩니다. 나중에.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라는 게 뭐냐면 분배 법칙이에요. 공통인수 A로 묶어주는 겁니다. 또 공통인수 B로 묶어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공통인수로 묶어주는 거를 나중에 인수분해라고 불러요. 그건 이제 나중에 다음 단원에서 공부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동류항이 있으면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해줘야 돼요. 어, 동류항이 있는 상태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로 미지수를 x, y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동류항이 나와요. 자, 여기서는 A만, 일 번은 A만 사용했네요. 자, 그러면 이거는 그냥 보기만 해봐요. 미지수가 A와 상수항만 있다 보니까 전개한 다음에 보면은 어, 여기 동류항이 있어요. 마이너스 사 에이와 플러스 구 에이가 동류항입니다. 그죠? 이럴 때는 원래 동류항은 분배 법칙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여기 생략됐지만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구 에이인데 여기 A가 공통으로 있죠. 그죠? 공통으로 묶는 거예요. 동류항의 계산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공통으로 묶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이 계수만 남고요. 괄호 바깥에 A로 묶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에이 이렇게 오 에이. 그리고 나서 한 문자의 경우 내림차순으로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내림차순으로. 자, 엑스, 와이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알파벳 순으로 써요. 알파벳 순. 그러니까 X가 Y보다 앞에 오잖아. 알파벳 순으로. 그럼 X의 이 차, 일 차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쭉 전개해 줬더니 동류항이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분배 법칙이에요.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라는 건데 엑스와이가 공통으로 있잖아요. 그럼 엑스와이로 묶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삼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인 거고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이렇게. 자, 동류항을 계산한다는 것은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공통인수로 묶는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도 삼 번과 사 번을 한번 전개를 해보자. 자, 한 땀 한 땀. 물론 여기서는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두 개를 곱하니까 여기서 암산을 해도 되긴 해요. 삼 에이와 마이너스 a 곱은 마이너스 육 에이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삼 에이와 b의 곱 플러스 삼 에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이에이, 이 에이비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하면서 어, 자, 두 개의 대상을 그냥 곱한 다음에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음, 동류항이 있죠. 마이너스 육 에이의 제곱. 이제 동류항은 사실은 분배 법칙인데 어, 계산하다 보면요, 계수의 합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그죠? 계수끼리의 계산이라는 거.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되고 뒤에 그냥 에이비 공통인수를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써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볼까요? 사 번도 전개해보자. 차례대로 이엑스와 x의 곱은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와 마이너스 사와이 곱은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자, 삼 와이와 x의 곱은 삼 엑스와이, 삼 와이와 마이너스 사 와이 곱은 마이너스 십이 와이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동류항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삼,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빼기 십이 와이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어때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됩니까? 오케이, 좋아요. 자, 지금 우리는 분배 법칙을 연습하고 있어요. 자, 여기 틀린 거 하나 찾고, 오케이. 틀린 부분이 있답니다. 어디가 틀렸을까요?
음, 찾았나요? 그죠? 마이너스 삼 와이랑 이 와이랑 곱하면 부호가 마이너스여야 되는데 플러스가 돼 있죠? 그죠? 분배법칙 할 때 우리가 이제 부호에 조심해야 됩니다. 부호를 틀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